AN은 등차 수열이고 이제 BN이 등비 수열로 이런 식으로 줬고요. 그 다음에 이런 조건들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등차 수열이니까 이제 합공식 이걸 이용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썼을 때 계산하면은 이제 얘의 값이 주어져 있으니까 H를 이제 다음과 같이 계산해서 이런 값을 얻어낼 수 있는데, 문제 조건 중에 보면은 또 H라고 B7하고 똑같다는 조건이 있어서 사실 이렇게 구한 값이 이제 B7의 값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때 얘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등비수열 BN이 뭔지 알아야 되는데, 초항이 주어져 있고 방금 일곱 번째 항 이런 식으로 구했을 때 이제 아래에 6제곱이 이거니까 그래서 이제 공비가 이제 뭔지 알게 돼서 답이 나오게 되겠죠. 어떤 수열 AN에 대해서 합공식을 줬는데 여기 위에 들어가는 게 2n-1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n에다가 1을 먼저 한번 대입을 해보면은 이게 S1인데 이제 사실 S1이 이제 A1이죠. 그래서 S1과 A1이 같기 때문에 초항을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고요. 10번째 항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홀수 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할 수 있는 식이라서 일단은 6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은 1부터 11까지 합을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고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N에다가 지금 6을 대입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가 6이죠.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될 거고, 그 다음에 n에다가 5를 대입해 보면은 여기가 이제 9로 바뀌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이 나오게 돼요. 따라서 이제 이렇게 구한 두 식을 이런 식으로 이제 빼주게 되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항들이 소거되고 결국은 얘와 얘만 이런 식으로 남게 되는데 얘를 구해야 되죠. 그런데 문제를 잘 보면은 이제 얘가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얘가 대입해서 이제 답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합에 대한 식이 이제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제 먼저 이 파란색 조건을 1부터 15까지 여기에 대입을 해서 쭉 전개를 한 건데 약간의 변형을 좀 해줬어요. 일단 시그마 이런 식으로 이제 분배해서 보게 되면은 앞에 건 얘인데 뒤에 거 같은 경우에는 B2서부터 B16까지의 합을 의미하거든요. 이 15가 이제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 얘가 되는데 여기 초항이 하나가 빠져 있죠. 그래서 B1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뒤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 빼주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 바깥으로 이런 식으로 빼서 보면은 이제 여기가 약간 오타가 났네요.
아, 오타가 아니죠. 지금 여기가 빼기니까 이제 이 마이너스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억지로 이거 1을 항을 추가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b1이 지금 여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빨간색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가 이제 n, 원래 이제 k인데 n이라고 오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이런 식으로 쭉 적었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이제 여기가 이게 딱 맞춰지죠. 이런 식으로 해서 식이 두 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유도가 됐는데 이 두 개의 식을 이제 연립을 해주게 되면 위에 주어진 이런 조건들을 이용해서 얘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때 이 두 식을 이제 이런 식으로 덧셈을 하면 소거될 거 소거되고 이쪽 부분들은 이 조건을 이용해서 계산이 가능할 거예요. 좌변에 주어져 있는 이 조건을 이제 전개를 한번 쭉 해보면은 이제 여기 더하기 여기 이런 식으로 쭉 더해지게 되는데 이게 항들이 연쇄적으로 이렇게 소거가 돼요. 이런 식으로 소거되고 또 이렇게 소거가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연쇄적으로 소거가 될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마지막 항 얘가 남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지워지는 짝이 없으니까 결국은 좌변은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변 같은 경우에는 시그마 변수가 지금 k이기 때문에 여기 분모에 있는 n분의 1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서 그 다음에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시그마 공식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항을 정리를 해줬고요. 그래서 이걸 전개해서 항 정리를 해주면은 결국은 이제 여기까지 정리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이 나온 거죠. 그래서 an 플러스 1은 a1 더하기 3분의 n, n-1 다음과 같은 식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적당하게 이거 이용해서 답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BK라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BK가 지금 여기 위에서 다음과 같이 정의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B 수열 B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런 걸 쭉 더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1부터 n까지 대입해 가지고 이제 여기 주어져 있는 일반항 an을 쭉 더해 보면은 처음에 n에다가 이제 1을 대입한 상황이 이 상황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n에다가 2를 대입한 상황이고요. 해서 쭉 연쇄적으로 소거됩니다. 얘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소거되고 또 이렇게 계속 물리면서 소거가 되겠죠.
그럼 결국 얘와 얘만 남게 되고, 그래서 항이 이런 식으로 정리되고, 지금 현재 이 부분은 부분 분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좀 분해를 시켜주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준비된 이 식이 이제 이게 이제 bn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때 이걸 또 한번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시그마 연산을 추가적으로 해주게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6분의 1 곱하기 12로 계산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또 마찬가지로 연쇄적으로 항들이 소거되는 현상이 있겠죠. 지금 주어져 있는 이 점화식, 관계식을 이용해서 보게 되면 이게 두 칸씩 건너뛰는 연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S1, S3 이런 식으로 이제 두 칸씩 건너뛰는 값들을 이제 구해줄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홀수끼리 이제 계속 연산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을 거고, 짝수끼리도 이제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때 얘가 이제 S1일 거고요. 그 다음에 얘하고 얘, 그러니까 A1 더하기 A2를 이용하면 S2가 되겠죠. 그래서 스타트하는 값들을 이제 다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값들을 구할 수가 있겠고요. 구하라고 하는 이 부분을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S9-S6으로 다음과 같이 이제 연산을 해줄 수 있겠죠. 자, 수열 AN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어떤 조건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을 주게 되면은 쭉 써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n이 홀수인 경우, 그러니까 n이 1인 경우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 경우를 따라가겠죠. n이 1인 경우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식을 썼고요. 그 다음에 n에다가 2를 대입하면은 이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A3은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이제 계속 썼어요. A4, A5, A6, A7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쓸 수가 있는데, 이때 이제 중간에 다섯 번째 항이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값이 0이어야 되고, 여기서 이제 실마리가 풀리게 되겠죠. 이 마이너스 4니까 이제 얘를 구했으니까 또 얘를 구할 수 있고, 또 이런 식으로 연쇄적으로 값들을 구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아랫부분으로도 얘를 0인 걸 이용해서 여기다 이제 이런 식으로 대입해서 얘 구하고, 또 여기다 대입해서 얘 구하고, 그래서 이제 일일이 항들을 구해서 이제 이 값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수열의 식을 보시게 되면은 1번부터 6번째 항까지는 루트 3이 곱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A1이 있다고 했을 때 값이 점점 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루트 3이니까 이제 루트 3이 약 1.732쯤 되기 때문에 1보다 큰 수죠. 해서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커지는 상황에서 여기까지 이제 커진다고 봐야겠죠. 이제 A7이 이제 루트 3 곱하기 이제 A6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 커졌다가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7부터는 이제 A8은 이제 A7-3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3칸씩 줄어들 거예요. 3씩 빠지기 때문에 최대값이 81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81이라는 상황이고요. A1서부터 여기까지는 등비수열로 쭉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고, 지금 이 값이 81이니까 그래서 초항을 구할 수가 있겠죠. 초항을 구하면은 이제 공비하고 초항 다 알기 때문에 이 값이 뭔지가 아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빠지는 거는 지금 3씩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쪽은 등비수열로 올라갔다가 지금 이쪽은 등차 수열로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것과 이것의 값이 같게 되는 이 n번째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점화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런 거는 보통 이렇게 표를 그려서 정리를 하는 게 좋아요. 상황 정리를. 그래서 이제 AN, BN, 이제 1, 2, 3, 4의 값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이렇게 표를 보게 되면 처음에 주어진 초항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냥 A하고 B라고 이런 식으로 썼고요. 두 번째 항서부터는 이제 연산이 들어가는데 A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전에 나왔던 항들의 차죠. 그러니까 얘 빼기 얘 해서 이렇게 해서 요렇게 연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수열 BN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전에 나왔던 항들의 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는 빼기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합이라는 어떤 조건으로 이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 같은 경우에는 둘이 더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얘 빼기 얘 빼기 해갖고 이렇게 썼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를 이번엔 더해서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연쇄적으로 쭉 썼고요. 이때 이 A3이 마이너스 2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의 값을 주고 있는 거고, A4가 4라고 했기 때문에, B4가 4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의 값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의 값을 줬기 때문에 나머지 모든 수들도 이제 찾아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공차가 마이너스 3이고 모든 항이 0이 아닌 등차 수열이라고 줬기 때문에 등차 수열의 점화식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가 있죠. 항과 항 사이의 차이가 공차 D인데 지금 공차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n을 다음과 같이 정의 내리고 있을 때 지금 이거를 통분해서 여기다가 다시 한번 쓴 거예요. 통분해서 썼을 때 여기 있는 표현이 지금 여기서 등장하죠. 그래서 이거 부호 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왔고요. 그래서 수열 bn은 이제 다음과 같은 수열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따라서 이쪽 부분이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고요.
이때 이제 이걸 부분분수 형태로 해서 이제 다음과 같이 변형을 해줬을 때 현재 이 부분은 이제 위에서 구했던 마이너스 3이라는 걸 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약분이 돼서 마이너스 3 이렇게 앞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인데요. 여기는 이제 연쇄 법칙으로 이제 항들이 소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값을 이용해서 답을 찾아주면 되겠죠. 자, 지금 어떤 사인 함수를 주고 있고요. 이거 오타죠. 이제 주기죠. 이게 주기가 4라고 하는 조건으로 이제 바로 여기에서 Q의 값이 2분의 파이라는 걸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R만큼 평행이동이 되어 있는데, 평행이동을 이제 고려하면 그래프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평행이동하기 전에 이제 R을 빼놓고 P와 Q만 고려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제 주기가 4라고 했기 때문에 사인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네 토막으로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끊어서 그렇게 봤을 때 각 구간의 길이가 이제 1이라는 얘기죠. 이때 최고점에 도달하는 지점은 이제 1이고 최저점에 도달하는 값은 3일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F1하고 F2에서 이제 1이라고 하는 값을 갖는데, 당연히 이제 이 1과 2는 평행이동된 그래프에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R을 고려하고 있지 않아서 이 중간 지점 어딘가에 이제 1이라고 하는 값을 이런 식으로 잡아줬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2분의 1, 2분의 3이라고 이렇게 써줬는데, 처음에는 사실 모르죠. 여기가 어딘지 모르니까 이제 알파, 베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눈치를 챌 수가 있냐면은, 여기에 알파와 여기에 베타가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알파, 베타 사이의 거리가 정확하게 1만큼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 생각은 할 수가 있겠죠. 여기 주어져 있는 이 1과 이 2를 보시게 되면 이 두 수의 차가 지금 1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파와 베타의 거리도 이제 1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확하게 이제 좌우 대칭으로 나오는 상황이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2분의 1과 2분의 3이라는 거를 이제 어떻게 추론할 수 있냐면은, 지금 사인 그래프가 이제 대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쪽 길이하고 이쪽 길이가 이제 이런 식으로 똑같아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나눠 먹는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최고점이 나오는 지점 1로부터 정확하게 2분의 1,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된 지점이기 때문에 2분의 1과 2분의 3을 이런 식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값이 이제 1이기 때문에 약간 그래프가 위로 펌핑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어디까지 올라가 있는지는 이제 모르는데 그게 이제 P가 역할을 담당하는 거겠죠. 근데 P가 루트 2라는 것도 이제 직관적으로 내지는 이제 빠른 암산으로 찾아낼 수 있는 게, 우리가 이제 사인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 사인 2분의 파이가 최고점을 갖는데요. 사인 4분의 파이가 정확하게 2분의 루트 2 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1일 때 여기가 2분의 루트 2인데 다시 여기가 1일 때 여기가 이제 루트 2분의 1인 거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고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딱 절반 되는, 절반이죠. 절반 되는 값에서 지금 이 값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지금 그때 여기가 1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이거하고 이거의 비율이 정확하게 1대 루트 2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최고점을 루트 2로 잡아주게 되면은 최고점에 정확히 절반 되는 지점에서 여기가 1대 루트 2 관계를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가 루트 2, 여기가 1. 따라서 P의 값이 루트 2겠구나. 이렇게 이제 또 빠르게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P하고 Q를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평행이동 R을 찾아야 되겠죠. 이 평행이동 R을 찾아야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가 1부터 2에서 그래프가 걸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래프가 전체적으로 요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하고 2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걸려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기 위해서는 그래프가 이만큼씩 움직여줘야 되는데 처음으로 이제 2분의 1만큼 평행이동을 시켜줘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처음 값이 이제 2분의 1이고요. 그리고 아까 주기가 4라고 했기 때문에 그 다음 값은 당연히 그 주기만큼 이렇게 건너뛴 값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런 수들이 이제 어떤 수열을 이루고 있고요. 그게 이제 K번째 수를 AK라고 했기 때문에 이 AK는 이제 등차 수열로 이제 존재하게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계산을 해서 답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이런 문제는 이제 거꾸로 역으로 이제 그 수열을 진행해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주어진 거를 이제 방향을 좀 바꿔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항을 한 거죠. 이런 연산 항들을 이항을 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써봤고, 조건은 그대로 따라오겠죠. 조건은 그대로 따라와서 지금 이걸 보고 요걸 구한다. 이걸 보고 이걸 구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조금 연산을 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A10이 20인 걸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A9의 두 가지 가능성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4로 나누면은 이제 이 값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9를 더하게 되면 이 값이 되는 거죠. 이때 모든 항이 정수라 그랬으니까 두 개의 값은 조건을 만족시킬 거예요. 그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A8을 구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한 번, 이런 식으로 한 번. 그러니까 마이너스 4로 나눠주는 경우 한 번, 그 다음에 여기서는 8을 더해주는 경우 한 번. 그러니까 플러스 8로 이렇게 넘어오는 거죠, 여기는. 그런데 이제 이런 수가 나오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건에 부합한 수가 아니죠. 분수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얘는 이제 지워줘서 이제 볼 거 없고, 그 다음에 이 아래 경우에서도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이렇게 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정수가 아니니까 지워주고요. 해서 살아남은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또 이런 식으로 양방향으로 역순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을 이제 가지치기 그림이라고 해서 수형도라고 부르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수형도를 쭉 그려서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될 것 같아요.